찬송가 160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60장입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1장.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빠지는 바람에 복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17절부터 같이 보면서 복습을 하고 진도는 내일 새벽에 나가면 1장이 다 끝납니다. 에베소서 1장에 많은 말씀이 있는데 이번에 말씀을 나누면서 명확하게 파악이 다 됐습니다. 1장 17절부터 쭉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7절 보면 앞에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복을 말씀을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찬송을 하고 그 다음에 기도드리는 기도 내용입니다. 그걸 좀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알기를. 자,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성령입니다. 성령을 주셔서 영적인 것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계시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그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지금 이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보내진 서신이기 때문에 이미 성령이 내주하고 하나님을 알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그러면 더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어서 더 깊이 더 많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 내용이죠.
아멘.
하나님을 많이. 그래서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뭐 심안이지만은 영안이라 해도 되겠습니다. 영적인 눈을 환하게 열어주어서 그의 부르심 때문에 갖게 되는 소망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이 하나님 나라가 너무너무 좋은 거구나.
아멘.
너무너무 좋은 거구나. 소망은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 미래입니다. 우리 현수막 맨 끝에 거기를 기대하고 바라보고 사모하고 해야 되는데, 거기가 좋다는 것을, 새 예루살렘 하나님 나라가 좋다는 것을 뭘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뭘 통해서? 막연하잖아요. 뭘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말씀.
말씀이 맞습니다. 말씀이 맞는데 지금 내가 맛을 봐야지 된단 말이에요.
아멘.
지금 맛을 봐야지. 왜냐하면은 예수 뭐 이렇게 이제 교회 다니면서 이제 은혜 경험을 잘 못하는 분들은 좀 맨수맨수해요. 아이고 좀 그 주일날 좀 초청주간만이라도 좀 일찍 오셔.
이게 억지로 안 돼. 그렇게 담임 목사가 말씀을 하면 52주 중에 초청 주간만큼은 좀 일찍 와볼만 하지 않나, 그죠? 그게 뭔 얘기를 하는지는 알 텐데, 그런데도 안 되네. 이게 억지로 안 되는구나. 왜냐하면은 은혜가 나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
아멘.
그래, 은혜 받아야 신앙생활하는 게 재미있고 힘이 나고 감사하고 내가 살아가는 환경과 형편을 넘어서서 뭘 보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참 내가 예수님 믿기 잘했다. 하나님 자녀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된 것이 너무너무 참 위대하고 대단한가 보나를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부르심 때문에 소망이에요.
아멘.
현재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은 첫째도 은혜 받아야 되고 둘째도 은혜 받아야 되고 셋째도 은혜 받아야 되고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야 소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가끔 그러잖아요. 아, 나는 교회 와서 예수님 믿었는데 예수님 믿고 이상하게 잘 된 거는 하나도 없고 다 안 되고 막 그러더라. 그분은요, 굉장히 마음의 짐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예수님 믿고 막 승승장구하고 잘 되고 잘 풀리고 그러면은 뭐 너무 힘이 나는 거죠. 그런 어떤 육적인 것으로 제한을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은혜를 받아요. 그래야 소망이 넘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 다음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랬습니다. 이 기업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아멘.
새 예루살렘이 얼마나 풍성한 세계인가. 이걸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지난 주간에 우리가 초청 행사를 했는데, 이게 저도 이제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야, 이게 복음을 잘 전해서 그분이 예수 믿는 도를 이제 초청 때 와서 예수 믿는 도를 다 깨닫고 머리가 환해져서 내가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지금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처음 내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그 복음을 딱 듣고 딱 깨달으면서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믿었나요?
그러지 않잖아요. 교회를 이렇게 다니다가 어느 순간에 이 복음의 구원의 도를 깨닫게 된 거지. 그러지 않나요? 그렇죠, 그죠? 교회를 이렇게 가다가 다니다가 보니까 은혜를 받으면서 점진적으로 하다가 어느 순간에 구원의 확신이 딱 들어온 거지.
아멘.
그래서 야, 이게 그 지속적으로 이분들을 초대할 수 있는 그 어떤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래서 지난 주간에 이제 저와 저희 집사람이 어제 그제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그동안 이제 전도의 밭을 갈구어서 초대한 분이 9분이에요. 9분. 9분이 지금 지난 주간에 초대했는데 직접적으로 이제 몇 번 지금 우리 교회 지난 가을에 오고 지금 또 왔단 말이에요. 오신 분도 있고 또 처음 온 분도 있고. 그런데 지난 가을에 오셔서 추수감사절에 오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제 계속 초청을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초청을 안 하고 단체 카톡에 제가 초대하는 글을 보고 오신 분이 두 분이 있어요. 초대를 안 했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그분이 제가 이제 부지런히 텃밭을 가는 걸 보면서 그걸 잘 봐가지고 자기 아는 지인들을 6분을 데리고 오려고, 우리 교회 안 온 분이 교회에 데리고 오려고 그렇게 막 하다가 지금 한 사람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런데 연세가 많으신데 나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어떻게 이렇게 오시게 되었냐고 제가 인사를 드리니까, 이제는 제가 나이도 많은데 신앙생활 해야죠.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연세도 많은데 이제 제가 신앙생활을 해야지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를 오겠습니다.
아멘.
너무 감사한 대답이잖아요. 근데 그 대답보다도 더 정답의 대답은 뭐예요? 이제 제가 예수님 믿어야 되겠네요. 하나님 믿어야 되겠네요. 이게 정답.
아멘.
근데 오겠습니다. 이제 더 이제 두고 보고 또 계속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6절 이제 세 가지를 알기를 원한다. 하나는 부르심 때문에 소망, 그 다음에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풍성함, 그 다음에 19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고 크신지 그걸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의 능력에 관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부활을 말씀합니다.
아멘.
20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아멘.
이게 부활이에요. 부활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사망의 권세, 절대 권세를 깨뜨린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 것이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사 우편으로 하나님이 우편 제위를 시키셨는데 그 시키신 목적이 뭐냐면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아멘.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님께 만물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하나님께서 위임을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그 통치권을 누군가에게 위임을 할 수 있다는 그 하나님 자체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능력이 있으니까 그걸 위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분이 이제 오후에 우리가 예배 마치고 이제 아차산 올라가서 그분들을 또 만났는데 그날 이제 부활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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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절 하니까 부활절이 뭐야? 부활절. 오늘 말씀 잘 들었잖여. 부활절에 대해서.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이 은혜 받아야 돼요. 그냥 맹숭맹숭해 은혜 안 받으면. 그죠? 예, 지금 예수님 믿고 재미없는데 별 아주 없지는 않겠죠. 지금 예수님 믿으면서 어떤 영적인 맛을 누리지 못하고 예수 믿는 재미를 못 누리면 뭘 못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못 보게 되는 거죠. 맹수맹수 하단 말이죠. 야, 이게 은혜구나. 아, 이거 참 감사하다. 내가 하나님 안 믿었으면 어떡했을까? 예수 믿는 게 우리 삶의 형편을 넘어서서 바로 이 맛 때문에 예수님 믿는 거지. 그걸 현실에서 누릴 수 있어야 미래에 대해서 소망을 가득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 우리 교회에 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교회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벽에 다시 에베소서 말씀으로 돌아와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풍성함과 또 그를 통하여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놀라운 소망을 우리 보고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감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현장에는 난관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흑암과 어둠의 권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내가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소망이 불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의 가정의 사랑을 내가 너무나 많은 나만 왜 내가 우리 영혼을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2025년 부활절을 지나면서 죽었던 영혼들도 하나님 새롭게 소성시켜 주시고 가정의 구석구석 우리 삶의 심령의 모든 것을 새롭게 소성시켜 주어서 주님의 그 부활의 영광과 권세가 온전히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상식
간절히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다음 사역을 준비하며 그렇게 나아갑니다. 유대인들을 애굽으로 인도하여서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그 기틀을 마련해 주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진 이 자산을 통하여 더욱 든든한 하늘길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믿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주여.
내가 하나님의 자식을 예배하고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내가 무엇을 생각했습니까?